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님 여러분. 아, 따뜻한 오월이 되었습니다. 아, 사월까지 저희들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 한 발 더 가까이 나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동행해 보는 경험을 하는 사람들에 관해서 쭉 얘기했습니다. 저는 이제 그와 같은 일을 위해서 틀을 벗어나서 개혁과 혁신으로 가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달에는 준비해보고자 합니다. 봄에 마른 나무가지에서 싹이 트고 그 싹에서 꽃이 피듯이 우리의 신앙도 꽃 피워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으로 다시 한번 힘을 얻고자 합니다. 아, 저희들이 한때 이런 책을 즐겨 읽었습니다. 씨에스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라고 한국말로 번역된 Mere Christianity라고 하는 그 책에 관해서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그 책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어요. 사람을 향해서 달걀로 표현한 책입니다. 그러면서 그 내용이 이렇게 말해요. 달걀이 새로 변하는 것은 어려운 일인지 모르지만 달걀 인체로 날르는 것은 더 어렵다고요. 제가 그냥 그 프레이즈를 제 마음대로, 제 말대로 바꾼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현재 달걀과 같습니다. 그런데 언제까지나 그냥 평범하게 달걀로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달걀은, 우리의 인생은 부화해서 날아가는 새가 되거나 아니면 상하거나, 우리가 신앙을 하면서요, 늘 그대로 있을 수는 없습니다. 신앙을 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다가 하나님 나라에 같이 가시든지 아니면 마치 달걀이 상해서 버림받는 것처럼 이 땅에서 멸망의 길로 가든지 둘 중 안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우리로 하여금 그와 같은 길에서 결정하고 혁신하고 바뀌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칠 절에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대한 말씀이 하나님의 위대한 말씀을 받을 만한 사람에게 들어가야 말씀도 살고 그 말씀을 받는 사람도 말씀의 영향력 속에서 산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의 뜻 제가 간단하게 설명했습니다만 성경적으로 더 들어가서 아주 구체적으로 찾아보겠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 이야기는요, 예수님께서 마태를 부르시고 난 다음에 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갈릴리에서 네 사람의 제자를 부릅니다. 초기의 제자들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마태를 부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사람들이 지금 조합이 잘 맞을 것 같습니까? 갈릴리의 네 분의 어부, 그리고 갈릴리 지방의 한 지방인 가버나움의 세리였던 마태, 이게 잘 맞겠어요? 속된 말로 말하면 갑과 을이 지금 갑자기 동류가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뒤에서 손가락질하고 욕했던 사람들, 그러나 그 앞에 가면 머리를 숙였던 사람들, 그들을 보기만 하면 도와주기보다는 뭔가를 빼앗아 와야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지금 예수님의 제자로 같이 뭉치게 된 것입니다. 이게 잘 될 것 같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마태를 부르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다고 말씀하시고 그를 불러서 그의 제자 중에 일원으로 만드시면서 사람들이 막 비난을 해요. 어떻게 죄인하고 같이 한 팀이 되느냐고. 그럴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고요. 그래야 둘 다 다 온전하다고요. 그런데 만약에요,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쉽게 말하면 새 포도주를 헌 부대에 넣는 것 같은 일을 한다면 어떻게 되느냐 말입니다. 성경에는 그것을 이해할 수 있는 한 내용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어떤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그래서 그 사람으로부터 귀신이 나갔다가 물 없는 곳을 찾다가 없어서 갈 데가 없어서 다시 그의 집으로 와보니 술이 되었는데 비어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어떤 것을 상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기의 마음과 영혼에 주인이 없는 그 상태를 말한 것입니다. 그곳에 마귀가 다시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 성경절을 보면은요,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나빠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한번 알고 예수님의 구원을 맛보고 예수님과 함께한 즐거움에 참여했다가 거기서 더 발전하지 않는다면 어떤 결과가 올지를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일은요, 일상의 삶에서는 바로 마태와 네 제자가 만나는 그와 같은 과정 속에서도 여전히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야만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그 부분을 고린도후서 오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그러면서 아주 그 유명한 얘기를 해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말합니다. 베드로, 안드레에게는요, 마태가 같이 할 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건 매국노고요. 그건 배신자고요. 죽어 마땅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진심으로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데서 더 발전해 나간다면 바로 그 혁신과 개혁은요, 그 사람을 자기의 동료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함께할 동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마태요, 베드로나 야고보가요, 어떨까요? 자기 보기에는 정말 힘없고 별 볼 일 없는 존재입니다. 얼마든지 빼앗아갈 수 있고 얼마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제 개혁하고 혁신하여 변할 때가 되었습니다. 우리와 전혀 생각이 다르고 우리와 다른 길을 걸어가는 것과 같은 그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들어왔을 때 우리는 그들과 같이 살아야 합니다. 제가 감히도 한국 정치에 대해서 말할 수는 없지만요, 이 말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중도, 보수, 진보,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 일상의 작은 경험 하나를 말씀드리면서 오늘 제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저는 왜정시대 때 태어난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 잘 몰라요. 그러나 저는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님으로부터 일본 사람들이 저지른 많은 만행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일본이 싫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희 교회에 일본 분이 오셨습니다. 한국말을 한마디도 못하시는데 예배 얼마나 성실하게 참석하는지 모르세요.
그분의 아내가 한국 분이셨어요. 아내가 운전을 못하기 때문에 언제나 아내를 위해서 차를 몰고 와서 한마디도 못 알아듣는 한국 예배에 그분이 아내와 함께 앉아 계십니다. 전 처음에요, 한두 번 오시다 그만두실 줄 알았어요. 그런데요, 정말 모든 예배에 아내만 온다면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오십니다. 그러더니 어느 날 교회에서 조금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 교회 전기가 잘못됐어요. 그래서 전기를 전문적으로 고치는 사람을 불렀는데 못 고치셨어요, 그분이. 그 얘기를 듣더니 본인이 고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아니요 그랬더니 본인이 전기 기술자였대요. 아시는 것처럼 이 남캘리포니아의 여름 날씨는 참 덥습니다. 그런데 교회 그 위에 지붕은 더 덥습니다. 거기 올라가셔서 배선을 하나하나씩 다 보시면서 땀을 뻘뻘 흘리시고 그걸 다 고쳐놓는 것입니다. 너무 감사하다고 감사의 표현을 하니까 절대로 받지를 않으세요. 그러면서 계속 또 교회를 나오셨습니다. 제 마음속에요, 일본 사람에 대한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그분의 장례식 날 그분을 위해서 장례 설교를 했습니다. 제가 많은 분들 앞에 그랬어요. 저분은 제 인생의 큰 장벽을 무너뜨려준 정말 하나님의 큰 종이라고요. 저는 정말 그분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기별인 그 새 포도주를 자기의 삶에 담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도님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날고 싶으십니까? 달걀이 상해서 썩어져 가는 것이 아니라 부화되어서 하늘로 날아가는 새처럼 그렇게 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속에 장벽으로 남아있어서 언젠가 이방인처럼 취급했던 우리의 공동체의 그 누군가를 향해서 손을 내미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모습이 우리의 삶에서 보여질 때 새 포도주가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새 부대에 들어오게 될 것이고 하나님은 기뻐하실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과 성도님 여러분 모두에게 이 축복이 있게 되길 바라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